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부터 여러분과 함께 코믹 스튜디오라고 하는 프로그램을 같이 공부하게 된 박진혁 강사라고 합니다. 자, 우리가 코믹 스튜디오, 정확하게 이름으로는 망가 스튜디오라고 하겠습니다. 왜 코믹 스튜디오라고 하면서 망가 스튜디오라고 하는 프로그램을 지금 화면에다가 펼쳐놨냐라고 하면, 이 코믹 스튜디오라고 하는 것과 망가 스튜디오라고 하는 거는 똑같은 프로그램입니다. 근데 코믹 스튜디오라고 하는 거는 이제 일본에서 만든 일본 버전 프로그램이 되겠고, 망가 스튜디오는 이 코믹 스튜디오가 미국 쪽으로 넘어가면서 영어권으로 넘어가면서 이제 영어 버전으로 만든 게 망가 스튜디오라고 하는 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코믹 스튜디오라고 하는 것과 그 다음에 망가 스튜디오라고 하는 거는 모두 다 기능이 똑같습니다. 똑같고 망가 스튜디오라고 하는 게 코믹 스튜디오의 영어 버전일 뿐이지, 그러니까 언어만 다르지 같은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왜 코믹 스튜디오로 정상적인 코믹 스튜디오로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안 드리고 왜 망가 스튜디오라고 하는 걸로 설명을 드리냐? 일단 우리한테 익숙한 게 일본어보다는 아무래도 영어가 조금은 더 익숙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망가 스튜디오를 꺼내놨고, 그리고 일본어판이 한글 지원 쪽이 좀 안 되기 때문에 한글 윈도우하고 충돌 현상이 좀 일어납니다. 여러 분들이, 일부 사람들이 이제 한글 패치 같은 거를 사용해 가지고 이제 깨져 있는 메뉴라든가 이런 것들을 한글로도 돌리고, 그리고 몇몇 카페에서 코믹 스튜디오를 한글화 하는 걸로 지금 알고 있는데, 일단 그렇게 하려면은 또 여러분들하고 제가 막 코믹 스튜디오를 깔고 또 그런 개별적인 카페로 들어가서 또 한글화를 하는 거를 또 설명을 드리고 그래야 되기 때문에 차라리 그렇게 비정상적으로 시작을 하는 것보다는 망가 스튜디오라고 하는 아주 정상적으로 나온 이 프로그램을 가지고 여러분들하고 공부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서 제가 망가 스튜디오라고 하는 거를 이렇게 설치를 해서 여러분한테 보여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정상적인 이 학과명은 코믹 스튜디오지만 이제 프로그램은 망가 스튜디오라고 하는 거를 사용을 할 거고요. 그리고 또 한글 패치 같은 거를 해가지고 또 사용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거는 이제 한글 패치가 정상적인 한글 패치가 아니라 정식 한글화가 아니라 일부분의 이제 개인적인 분들이 하는 거기 때문에 요거는 저작권자한테 허락받지 않은 그냥 무단으로 프로그램을 변경한 거기 때문에 법적으로 문제를 좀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망가 스튜디오를 또 선택을 한 거고요.
또 윈도우하고 충돌도 망가 스튜디오가 나지 않기 때문에 영어판 코믹 스튜디오가 나지 않기 때문에 언어에도 전혀 또 지장을 또 주지 않고 영문판 같은 경우는 한글 폰트도 굉장히 지원이 자유롭고요. 또 포토샵으로 변환할 때도 망가 스튜디오에서 한글 텍스트가 레이어로 살아서 출력이 되고 또 100% 완벽하진 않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우리가 잘 사용을 할 수가 있는 프로그램이 이 망가 스튜디오라고 하는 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프로그램에서 그렇지만 영어 같은 게 그다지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굉장히 쉽게 나와 있고 또 제가 다 설명을 드릴 거기 때문에 부담 갖지 마시고 이 코믹 스튜디오, 즉 망가 스튜디오를 공부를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어떤 프로그램인지는 다 아실 겁니다. 간단하게 한 줄로 요약해서는 만화 그리는 프로그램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버전은 망가 스튜디오 EX4라고 하는 버전이 되겠습니다. 제가 지금 한 장의 이미지를 띄워놨는데 요거는 이제 설치 과정을 제가 이미지로 캡처를 떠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이미지를 보여드리고 있는 거고, 망가 스튜디오를 처음에 셋업을 하시게 되면 이런 화면이 나타나시게 될 거예요. 처음에 보면은 install이라고 하는 게 있고요. 당연히 망가 스튜디오를 설치하기 위해서는 install 망가 스튜디오라고 하는 이 버튼을 누르고 들어가셔야 되겠고요. Help 파일이라든가 아니면 사이트로 들어가시려면은 이 두 가지 버튼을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굳이 그럴 필요 없을 것 같으니까 install 망가 스튜디오 버튼을 눌러서 다음 화면으로 넘어가시게 되면 이렇게 이제 웰컴이라고 하는 창이 하나가 나타나시게 될 거고요. 읽어보실 분들은 읽어보시고 요거는 저도 무슨 소리인지 모르겠습니다. 넥스트 버튼을 눌러서 다음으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어렵지 않죠?